상가 투자 진짜 잘하면 월세만으로 연봉을 만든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? 상가는 아파트처럼 시세 차익만 보는 게 아닙니다. 핵심은 바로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임대 수익이에요. 그럼 성공 포인트는 뭐냐? 첫째, 입지. 사람 발길이 끊기지 않는 역세권 대단지 앞 생활형 상권. 둘째, 상권 분석. 같은 평수라도 위치 따라 월세가 두 배 차이 납니다. 여기서 많은 초보들이 싸니까 산다라는 실수를 해요. 상가는 무조건 잘 산다가 답입니다. 물론 공실, 권리금, 세금 같은 리스크는 반드시 체크해야겠죠. 그걸 잘 관리하면 매달 들어오는 월세와 시세 상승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습니다. 결론은 단순해요. 상가 투자의 성패는 결국 입지와 상권 분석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. 좀 더 자세히 상가 투자를 공부하고 싶으시다면 구월 재테크 경매학원 강의를 지금 바로 등록하세요.